자, 성경 외우면서 갈게요. 성경 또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니까. 1번 느헤미야 7장 1절. 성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. 2번 느헤미야 8장 1절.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. 3번 레위기 23장 34절. 7월 15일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7일 동안 지킬 것이라. 4번 느헤미야 9장 3절. 낮 4분지 1은 그 처소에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. 아, 딱 바람 한번 쐬네요. 어메, 손 깨지겠네. 5번 느헤미야 11장 1절. 백성의 두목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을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와서 거하게 하고. 6번 느헤미야 12장 27절. 각 처에서 예루살렘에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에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. 7번 마태복음 24장 32절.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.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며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. 8번 출애굽기 19장 6절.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다음 승강장은 조금 멀어요. 아까 한 승강장은 좀 거리가 그렇게 얼마 안 가까웠는데 다음 승강장은 거리가 좀 멀어요. 9번 마태복음 24장 14절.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.
10번 디모데후서 4장 3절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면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. 11번 민수기 3장 10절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 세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. 12번 로마서 12장 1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. 13번 신명기 14장 27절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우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. 14번 신명기 14장 27절 내 성읍을 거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. 5번 베드로전서 2장 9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. 16번 민수기 3장 17절 레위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.